일 인 크리에이터 대도서관, 본명 나동현, 슬래시 사진 등호 케이비에스 일 티비 아침마당 방송화면 캡처. 일 인 크리에이터 대도서관, 본명 나동현, 이 아내 윰댕, 본명 이채원, 에게 결혼식을 올려주고 싶다고 밝혔다. 이십삼 일 오전 방송된 케이비에스 일 티비 교양 프로그램 아침마당에서는 코너 화요초대석으로 꾸며져 크리에이터 대도서관이 게스트로 출연했다. 이날 방송에서 대도서관은 아내인 윰댕을 언급했다. 대도서관의 아내 윰댕 역시 일 인 크리에이터다. 대도서관은 저희 부부가 동영상 사이트에서 영상을 올리고 있다. 혼인신고는 했는데 결혼식을 아직 못했다고 말했다. 그러다가 만났다. 이어 아내가 신장이 안 좋아서 신장 수술을 했다. 그리고 회복하는 시간도 있어서 결혼식을 못 올렸다. 고 설명했다. 대도서관은 웨딩 사진도 없었는데 타 방송 프로그램을 통해서 웨딩 사진을 최초로 찍었다. 아직 결혼식을 못했는데 올려주고 싶다고 전했다.